일상을 사색하는 시간, 아오다평 라디오로그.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누군가를 돕고 베풀 때는 그 동기가 자랑과 교만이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십니다. 가톨릭 노동자 운동의 창시자인 도로시 데이는 어느 연설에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빈민들에게 선행을 베풀면서 그들에게 감사를 기대하지 마십시오. 그랬다간 당신이 베푼 것은 얄팍하고 일시적인 것이 되고 말 겁니다. 그런 건 그들을 더 가난하게 할 뿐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 아래 가려진 내적인 동기, 진실함을 헤아린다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다른 사람은 물론 나 자신에 대해서도 동기의 순수함을 분별하지 못할 때가 많기 때문이지요. 이 때문에 예수님은 특히 다른 사람을 돕는 일에 있어서 은밀하여라 라고 경고하셨는지도 모르겠어요. 미국의 사회운동가 파커 제이 파머의 저서에 실린 다음의 글은 우리 마음의 동기가 순수한 것인지 아닌지를 깨닫게 하는 데 도움이 될 듯 싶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을 누군가에게 주고 있다면 나는 잘못되고 위험한 선물, 사랑처럼 보이지만 사실 사랑이 담겨 있지 않은 선물을 주는 것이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 주는 선물이 나의 참다운 본성, 유기적인 실체 속에서 생성된 것이라면 내가 그것을 주어버린다 해도 스스로 다시 생겨날 것이다. 또한 그러한 베품의 결과는 탈진이 아니라 비옥함과 풍요로움이며 나를 새롭게 할 것이다.